아, 너무 긴장되네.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오늘
사람 많아서 그래.
걱정입니다.
아, 금자님 오늘 그냥
에?
아, 제발.
어디 계십니까, 와꾸님?
모자까지 제대로 쓰고 왔네. 마찰력 줄이려고.
예, 이거 이게 물의 장력을 이거 딱
18.59까지 나왔는데.
아, 근데 뿔을 떼야 되는 거 아니, 저 투명이에요.
이 표면을. 그 와꾸님 어디 계십니까?
예. 여러분들의 몰입도를 위해서.
아, 예.
예.
어떻습니까, 와꾸님? 저 오늘 고인물 룩으로 딱
자, 모두 키 160으로
아,
맞춰봤습니다.
맞춰주시고요.
예, 좋네요. 키 160 맞춰주세요.
제갈 금자.
아, 한다, 한다.
금자님 입장! 금자님 1번 입장!
아, 예, 예.
자, 시리안 빨랐습니다. 시리안 빠릅니다. 와, 시리안 뭐야? 야, 시리안 물개예요, 물개! 물 만난 물고기입니다, 시리안! 시리안 빠릅니다, 시리안! 시리안 빠릅니다, 시리안 빠릅니다. 시리안 왜 이렇게 빠르나요? 자, 클릭! 아, 시리안 뭐죠? 이거 금메달 기록 나오겠는데요, 거의? 물론 한 번에 정해지는 건 아니지만요. 자, 돌아가고, 돌아가고. 시리안 너무 빠른데요. 이거 이렇게 빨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빠릅니다. 시리안! 시리안 몸이 부담고. 자, 시리안! 43초! 무슨 주법이죠, 이거는? 무슨 주법입니까, 이거는? <laughs> 아, 무슨 주법입니까? 붕어의 형태. 자, 제갈금자. 제갈금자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아, 헉헉 소리가 지금. 아, 예, 냐냐. 1분 6초, 마다움 1분 6.8. 여기 선수들 성적이 좋습니다. 자, 최은채 1분 18초, 찰리씨 1분 20초. 자, 제갈금자. 제갈금자. 젠투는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수영은 제막 아니었어? 제갈금자! 16등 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1분 36초. 자, 지금 하신 분들 나가주세요. 예.